그리고 이렇게 애호박, 그리고 오이. 오이 너무 좋아해서 그래도 샀어요. 그리고 오아시스 강추템 콩나물 볶음해서 비빔밥 해먹을 거예요. 그리고 취나물도 두 개 샀어요. 되게 찌끔하죠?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와일드 루꼴라 이탈리안 샐러드. 와일드 루꼴라는 마트에 가면은 이 정도면은 거의 되게 비싸더라고요. 근데 오아시스에는 이게 2,000 얼마였어요. 좀 싼 편이에요, 오아시스가. 그리고 저는 유러피안 샐러드 좋아하는데 오아시스에는 유러피안 샐러드가 없어서 이탈리안 샐러드로 사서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오아시스 정말 강추템은 이 바로 계란이에요. 동물복지 무항생제고 1번 자유롭게 방사해서 키우는 건강한 계란이에요. 이렇게 들어있고 가격도 가격이 생각이 안 나. 확인해서 자막으로 쓸게요. 이렇게 해서 30,000원. 그런데 5,000원 할인 쿠폰이 있어서 25,000원에 구매한 이건 남편이 먹다 남은 소주예요. 이렇게 모아뒀다가 장본 거 정리하고 가끔 이렇게 알코올로 소독해줘요. 계란 만진 후에는 손도 닦아야 되고 그 주변도 깨끗이 닦아줘야지 세균이 많아서 안심이에요. 닦아야 안심이에요. 더러워.
오늘의 아점입니다. 메뉴가 많이 겹치. <laughs> 원래는 치즈도 넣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서 그냥 먹을래요. 그 이상해.
완전히 이해가 안 되네.